필드가 가벼워지는 아이디어. 혁신적인 투어 슈즈. 가벼워. 아무것도 신지 않은 것처럼. Adizero.
오늘 드라이버를 치는데 드라이버가 너무 안 맞아서 그냥 편안하게 치고 아이언하고 숏 게임에서 승부를 봤던 게 조금 오늘 점수가 좋았던 것 같습니다. 성민이가 저희보다 아직 코스 남은 홀이 많이 남아있다는 걸 알기 때문에 성민이가 잘할 거라고 생각해서 저는 별로 마음을 비웠습니다. 제가 맨날 일 끝나고 이렇게 연습도 하고 늦게 들어가는데도 되게 싫은 소리도 안 하고 응원 많이 하고 있습니다. 밤늦게 이렇게 들어가고 좀 연습도 많이 하는데 늦게 들어가는데도 싫은 소리 안 하고 잘 응원해줘서 너무 고맙고 장모님 응원해주신 장모님도 너무 감사드리고 아무튼 잘하겠습니다. 화이팅!